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실은 이제 구약성서에서 지워진 여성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하거든요. 사실은 구약성서에서는 여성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는데 그나마 또 오늘날 교회에서 또 많이 이야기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구약성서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파편적이지만 우리가 이제 기억하기를 이야기했었는데 구약성서 안에서도 그 여자들이 있어요. 근데 교회 역사 속에서 지워졌지. 그러니까 사라져버린 소외된 그런 여성들이 있어서 그 이야기들을 한번 끄집어내어서 기억하려고 하거든요. 자, 우리 이스라엘 역사에서 약화되고 지워졌지만 우리가 찾아내고 기억해야 될 여성 지도자들 누가 있을까요? 생각나는 사람.
저 드보라. <laughs> 내 논문 주제.
<laughs> 드보라.
미리암이요.
미리암.
훌다.
훌다. 사실은 여성 이름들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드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사, 대표적인 <laughs> 네, 사사죠.
네, 대표적인 사사.
우리 사사 시대 이스라엘 역사에서 거의 한 200년 동안 지속되었다라고 보는데 그때는 왕이 없었던 시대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사로잡힌 사사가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인데 그때 이제 사사의 역할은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는
하나는 전쟁을 하는 것이고 하나는 재판을 한다 그러는데 그 통칭 다 합치면은 그냥 다스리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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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다스리는 거. 그것이 이제 뭐, 이렇게 분리되지는 않았는데, 사실은 이제, 어떤 사사는, 이제 그냥 재판하기도 하고, 전쟁도 같이 하고, 어떤 사사는 그냥 전쟁만 하는데, 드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일하게 이제 여사사로.
안 하죠. 전쟁.
<laughs> 우리가 그렇게 제가 여 이거 붙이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유일하게 여자인 사사로 등장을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다스렸다. 종려나무 아래서 오랫동안 이제 다스리는데 그때 전쟁이 나죠. 전쟁이 나니까 이제 그 바락을 명령 하나님의 신탁을 받아가지고 그 바락에게 나가서 그 가나안의 왕인 군대 장관 시스라하고 이제 싸우라고 하죠. 그러니까 바락이 어떻게 하죠?
아, 당신이 가면 가고 당신이 안 가면 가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거절해요.
<laughs> No way.
그게 이제 왜 그랬는지는 사실은 성서에서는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그게 이제 드보라를 믿지 못했던 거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는데 하여간 자기 명령을 받았는데 안 나가요. 당신이 같이 가면 내가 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드보라가 같이 가요. 드보라가 같이 가는데 결국에는 그 바락이 그러니까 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승리를 하지만 그 승리의 공을 그 바락 대신에 누가 받느냐 하면은 바로 야엘이라는 이상한 다른 갑자기 등장한 여자가 받는 거예요.
야엘.
그 이제 말하자면 가나안이 대패를 하고 도망을 가요. 시스라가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도망을 가는데 이제 그 겐 사람 헤벨의 아내인 야엘의 천망으로 도망을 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야엘이 가서 엄청 그 시스라에게 막 이제 대접을 잘 해주고 그다음에 먹을 것을 주고 여기서 편히 쉬어라 라고 이야기하다가 결국에는 <laughs> 말뚝을 잡아서 그의 관자놀이에 대고 그를 죽여서 결국은 그 시스라가 죽임을 당하죠. 그래서 결국은 그 전쟁이 끝이 나거든요. 근데 그 전쟁을 끝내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실은 여사사인 드보라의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이 있었고요. 거기서 이제 바락은 사실은 그 전쟁의 승리의 공을 빼앗기는 거죠. 근데 거기에 이름 없진 않지 사실은.
이름이 등장하죠.
이름이 등장하는 그 여자가 어떤 여자였는지는 정확하게 나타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 야엘이라는 여자, 그 여자에 의해서 결국은 전쟁이 끝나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찾아오는 그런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제 그 사사기에 등장하는 드보라와 야엘의 이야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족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신탁을 받고 또 군대하고 함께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한 드보라의 활동, 그것은 사실은 이제 선지자의 역할이었고 또 제사장의 역할이었고 또 사사로서의 역할을 한 것이고, 또 그래서 이제 출애굽의 어떤 모세의 역할과 굉장히 비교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야엘이 왜 설교가 안 됐는지 아세요?
모르죠.
남자들이 싫어해요.
<laughs> 죽여서?
왜 말뚝으로 죽였는데 어휴 무서워라 그리고 잔인하다 이렇게 얘기하지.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에 공감을 한다라고 그러면 야엘이 적을 죽였으니까 되게 야엘을 참 칭찬을 해야 되는데 남자들이 시스라하고 동질감을 느껴서 너무 끔찍한 여자라고 생각을 하니까 야엘에 대해서 여태까지 설교를 하지 않았어요.
그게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 성서를 읽으면서 내가 누구하고 동일시하느냐라고 하는 거.
그렇죠.
근데 여태까지 권위가 남성에게 있었기 때문에 남성들이 자신과 동일시하는 거에 대해서 누구를 구원할 것인가 하는 얘기는 좀 굉장히 다르게 전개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를 이제 중심으로 보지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드보라, 그리고 또 다른 여자 야엘, 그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 다른 사람은 바로 이제 훌다라는 사람이죠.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 이제 열왕기서인데, 그 열왕기서는 사실은 어떤 이제 특별한 신학적인 기준이 있어요. 그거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만 섬겼느냐, 요거 기준으로 이제 왕들을 평가하는데, 그 남유다의 요시야 왕이라는 왕이 있어요. 그 왕이 사실은 이제 이스라엘 역사에서 칭찬받은 유이한 <laughs> 왕 중 하나인데 히스기야와 요시야, 그래서 예, 둘이라고 볼 수 있죠.
둘. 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하나님에 대한 야훼 신앙으로의 회복을 종교 개혁가죠, 사실은. 이제 그렇게 종교 개혁을 했던 요시야 이제 왕, 유일한 어떤 유의한 왕인데, 그 요시야 왕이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 그 율법책의 뜻을 물으러 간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훌다라고 하는 여예언자였습니다.
훌다.
성경에도 이제 네비아라고 하는 예언자의 여성형이 쓰여져 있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은 예레미야가 활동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우리 성경에는 사실은 예언서에 예레미야서가 있는데 그 예레미야가 활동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물론 젊은 예레미야였죠. 젊은 시대에. 근데 훌다에게 그 말씀을 물으러 가요. 그래서 근데 예레미야도 얘기하지 않으면서 요시야 왕은 굉장히 칭찬을 하면서 이 훌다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는 거죠. 지워져 버린 여성.
그렇죠.
근데 그것을 이제 다시 기억해야 되고 떠올려야 되는 거죠. 그 훌다라는 예언자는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고 있었던 그런 제2 예언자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율법서를 보고 그것을 해석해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 주는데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그런 이방 우상들, 그런 섬기는 것들을 폐하지 않으면 북이스라엘처럼 남유다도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시야 왕이 그 신탁을 듣고 그 명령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모든 이방 우상들을 제거하고 이 제사장들을 쫓아내고 그리고 이제 야훼 신앙의 회복을 이제 가져온 것이 바로 이제 이 훌다의 예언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훌다는 사실은 이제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있어서 가장 그 기초 역할을 해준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요시야한테 가장 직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믿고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동역자죠.
네.
사실은 같이 그 종교개혁의 가장 큰 동역자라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훌다의 지지가 없었으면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못했겠죠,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러니까 민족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직언을 해서 그야말로 왕으로 하여금 다시 개혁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뒷받침을 해줄 수 있었던 그런 중요한 예언자, 선지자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사람을 발굴해냈네요, 오늘 우리가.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성서 속에서 우리가 잘 못 듣던 이름, 또 기억하지 않고 지나갔던 그런 여자들을 이렇게 기억해서 또 다시 끄집어내어서 되살리는 그런 노력들이 바로 이제 여성의 눈으로 성서를 읽는 또 하나의 방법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교회언니 페미토크 구독과 좋아요.
페미토크.